죄송해요. 잠깐 전화가 와가지고 끊겼습니다. 네. 첫 곡, 네, 응원해주신 덕분에 잘 올렸고요. 주신 꽃, 편지, 선물들 너무 잘 받았습니다. 네, 그래서 인증샷 하나하나 다 올릴 수 없지만 진심으로 잘 받았고, 네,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어서 잠깐 켰고요. 첫 곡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열심히 열심히 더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공연 너무 재밌었어요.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머리가 아주 세팅이 잘 돼 있네요. 그죠? 어제 오늘 너무 정신없게 해가지고 이제 좀 다음 주에는 좀 더 머리가 많이 길었어요. 머리 많이 길었고 살은 더 빠졌는지 모르겠네요. 이게 더 빠진 건지. 너무 좋은 작품 하고 있어가지고 네, 행복하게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하고요. 잠깐이라도 이렇게 인사드리고 자려고 집에 오자마자 켰습니다. 막공 때까지 무사히 다치지 않고 마무리할 테니까 여러분들 꼭 건강하셔야 돼요. <laughs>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. <laughs> 행복하게 공연했습니다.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긴 만큼 또 그만큼 또 텍스트가 너무 너무 좋은 작품이라 긴지 모르고 하고 있습니다. 보시는 관객분들께서도 아무래도 더 마스크 쓰고 공연 보시니까 좀 힘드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이 많은 것 같아요. 갑자기 너무 오랜만에 키니까 할 말이 없네. <laughs> 인터미션 때 배고파가지고 네, 보내주신 간식으로 배를 채웠습니다. 진짜 배고프더라고요. 피곤해요. 네, 잘 겁니다. 자기 전에 네, 집에 와서 잠깐 들었어요. 건강 챙기세요, 여러분. 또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히스토리 보이즈, 데이킹, 그리고 불매포, 블랙메리 포핀스, 헤르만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 또 만나요. 안녕. 화이팅! 여러분 건강하세요. 다크서클이 근데 사실 원래 전 다크서클이 좀 많긴 해요. 근데 요즘에 더 심한 것 같습니다. 잘 자요.